여기도 미아가 있어?
뭘 이렇게 파고 있어?
아니, 나무가 여기 있어요.
심을 거야?
네?
나무를 심을 거야?
네. 근데 이게 안 되는데요? 안 돼요.
뭐가 안 돼?
약간 꼭 해야 되면 안 돼요.
꼭 해야 되는데 안 돼?
네.
이거를 이렇게 됐지. 해봐.
예? 에?
루다도 이리 와 같이 해.
네.
안 돼?
아, 나도 안 돼. 이거 다 심어야 되는. 다 심어. 맞아? 네. 아, 안 돼요.
안 돼?
제가 안 돼. 다 심어야 돼요. 안 돼요.
아빠가 되게 해줘?
네.
잠 기다려봐. 뒤로 뒤로 이렇게. 자, 됐어 됐어.
네.
여기 손으로 가리면 안 되고 요렇게 요렇게 옆으로 요렇게 딱 들고. 어, 그렇게. 아, 좋아. 그렇게 딱 들고. 아빠 보여?
네.
어, 아빠 이렇게 한다.
네.
이렇게. 됐지?
응.
이거 왜 해야 돼 근데?
꼬요 다 심어야 돼요.
이거 다 해야 돼 근데?
다 해야 돼요.
왜?
이거 다 해야 되나요?
이거 왜 다 해야 돼?
어, 꼬요 다 심어야 돼요.
다 됐지?
야.
아, 돌 줘, 줘. 줘, 위험해. 내놔. 네, 또, 또, 이거 치워. 돌 치워. 돌 치워.
아빠 얘도.
왜?
예. 얘도 해야 돼요.
아, 이거 버렸는데. 어. 됐다.
어? 네, 이것도.
됐지? 됐어.
이제 나뭇가지다.
끝.
이제 다시.
끝.